오월에는 그랜저 페이스리프트가 먼저 등장합니다. 현행 그랜저에 대한 평가는 늘 비슷했는데요. 상품성은 최고지만 주행 감각은 다소 무난하다는 점이었죠. 이번 페이스리프트는 디자인 완성도와 소프트웨어 개선이 중심입니다. 완전히 새로운 차라기보다는 이미 검증된 세단을 더 단단하게 다듬는 방향에 가깝습니다. 그리고 칠월 하이브리드 모델로 이어집니다. 핵심은 역시 단 하나죠. 기존 모델에서 아쉬웠던 엔진 개입감과 가속 질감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개선됐느냐인데요. 정체 구간과 도심 주행에서의 부드러움이 확보된다면 연비 때문에 하이브리드를 선택하면서도 주행 질감은 포기하지 않아도 되는 그랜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. 결국 이번 그랜저 페이스리프트는 법인, 패밀리, 개인 모두에게 여전히 안전한 선택지면서 무난하다는 평가를 얼마나 벗어날 수 있을지가 관건이겠네요.